아, 말이 되냐고. 눈으로 뭘 어떻게 꼬시는데요. 강동원이시냐고요. 우리 음식점을 갔는데 그 사람이 저기요! 막 이런. <laughs> 아, 내 목소리가 그래서 내가 잘못 들었나? 잘못 들었나? 아니겠지. 이런 재앙이 나에게. 이거 진짜 여러분 꼭 잘 들어주셔야 돼요. 왜냐면 내가 여러분들 이제 내 채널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저도 결혼도 하고 막 애기도 낳고 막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는데 꼭 명심 막 이런 거 있잖아. 막 뭐 고속도로 이렇게 주행하러 갔는데 옆에서 이제 막 동전 같은 거, 아, 나 동전 있어 막 하면서 막 주머니에서 막 동전 막 이렇게 막, 아, 500원 오빠 줄게 막 이런 여자 보면은 되게 알뜰살뜰해 보이잖아요. 금지. 그냥 짤토리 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런 걸로 결혼을 결심하면 안 돼요. 금지! 그냥 짤토리 하는 거예요. 내가 알뜰하다고 생각했겠지. 맨날 돈 내놓으라 그래. 아, 그냥 잘랑달랑 거리니까. <laughs> 뛰어야 되는데 동전 흘리게 되니까 빨리 처리해야죠. 지금도 짤토리 많이 합니다, 나. <laughs> 전혀 근검절약과는 상관이 없는 짤토리였다는 거. 운동을 하시는 분, 운동하는 사람 만나세요. 종교도 같으면 좋잖아. 근데 우리의 종교는 뭐다? 음식. 그런 걸로 접근을 하면 돼. 우리는 음식 궁합이 되게 잘 맞아가지고 그거 뭐 먹는 거는 여러분 먹는 건 끝이 없어. 세상 사람들이 막 무슨 초콜릿 하나도 가나 뭐 이런 거나 막 먹고 살았는데 막 두바이요? 만들어 와. 막 어디서 막 뭔가 많아. 그럼 막 또 그 미식의 세계를 막 탐험하느라고 정신이 없지. 이거는 끝없는 콘텐츠야. 이 보석을 찾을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원물을 찾아야 돼. 깎아놓은 친구는 이미 인기가 많아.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. 깎으면 괜찮을 수 있다는 거. 근데 이거를 요 깎아진 상태로 만나려고 하면은 이미 그에게는 잊지 못할 여자친구도 있을 수 있어. 자기를 깎은 여자는 또 못 잊어. 이게 첫사랑이니까. 깎은 여자는 못 잊어. 이거는 기본값이야. 우리 남편한테도 기대하지 않아요. 냅둘 거예요. 그런 추억이라도 있어야지 나랑 또 사는 게 버텨질 거 아니야. 현실은 나니까. 여기저기 이렇게 살펴보다가 얘는 좀 깎아볼 만하다. 이런 친구를 탁 해가지고 그냥 칵 해가지고 그냥 칵 해서 깎아. 사람들이 너무 놀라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의 첫 만남 썰. 다른 남자랑 소개팅을 하고 있었는데 헌팅을 당했어. 헌팅. 헌팅. <laughs> 지금 좀 믿을 수가 없겠지만은 그때 이제 헌팅을 당했어요. 그래서 이 남자랑 같이 이렇게 소개팅을 하고 있었거든요. 이렇게 둘이 소개팅을 하고 있었어. 근데 이 남자가 내가 예전에 그 남자친구랑 너무 오래 만나가지고 그 이슈 때문에 좀 이 남자 저 남자 이렇게 다양한 사람을 좀 만나보고 싶은 욕구가 좀 굉장히 강한 시기였거든요. 그 시기가. 미안하지만 그때 그 친구들이 이거 안 봤으면 좋겠어요. 하루 두 탕도 뛰고. <laughs> <laughs> 이제 그 어떤 언니가 소개팅 해준 남자가 있었는데 전날 전화가 온 거야. 그 남자가 좀 별로인 것 같으니까 약속을 취소하든지 뭐 이제 가가지고 그냥 적당히 웃다 오래요. 근데 아, 이미 약속을 잡았는데 뭐 아침에 취소하는 것도 좀 비매너인 것 같고, 그래서 이 남자랑 이제 얘기를 했는데 여기 뒤에 어떤 남자가 이렇게 앉아 있었거든요. 이 남자 나를 자꾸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. 난 처음에 전 남자친구의 친구구나. 헤어진 지 한 2달밖에 안 되는데 다른 남자 만나고 신박해가지고 이렇게 쳐다보나? 헤어진지 모르나? 나 바람핀 줄 아나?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옆에서 이렇게 아 뭐야 왜 쳐다봐 이러면서 이 남자한테 집중이 안 되는 거죠. 근데 우리 신랑 피셜로는 눈으로 꼬셨는데 넘어왔네? 이 생각을 했대. <laughs> 아, 말이 되냐고. 눈으로 뭘 어떻게 꼬시는데요. 강동원이시냐고요. 옆에서 이렇게 이 남자를 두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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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게 된 거죠. <laughs> 그러다가 근데 또 내가 말이 많잖아. 여러분도 알다시피 앉은 자리에서 2시간은 기본으로 모르는 사람이랑 떠들어버리니까 대화 주제 나랑 또 잘 맞는 것 같고, 이 남자 되게 뭔가 trash라 그랬는데 굉장히 잘 맞네 이러면서 내가 trash인가 이러면서 결이 되게 잘 맞아서 막 엄청 떠들다가 화장실을 갔는데 화장실 문을 딱 열고 나왔는데 지금 남편이 앞에 있는 거예요. Oh my! 이러면서 자기가 얘기를 들었는데 이렇게 좀 더 얘기를 해보고 싶다 그래가지고, 그래서 내가 근데 약간 여기서 번호를 바로 주기에는 너무 조금 그런 것 같고 내가 2층으로 지금 밥 먹으러 갈 거니까 끝나고 올 때까지 기다려라. 그래서 얘를 두고 이 남자랑 같이 밥을 먹으러 가서 밥을 또 맛있게 먹었어요. 나가서 밥 사준다고 하면 그냥 드세요. 어차피 나오잖아. 죄 짓는 거 아니야. 그래서 <laughs> 가가지고 이렇게 해서 밥도 맛있게 먹고 이분이랑 이제 헤어져서 얘를 보냈지. 그리고 이제 얘를 만났는데 약간 생각보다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지금 이 상황이 난 재밌었던 것 같아. 막 같이 막 얘기하고 막 이렇게 뭐 종교 있나요? 뭐 나이 차이 물어보고, 난 장남을 좀 좋아하거든요, 제가. 그래서 장남인지 이런 것도 이제 체크하고 다 괜찮은 거야. 그래서 친구랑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도 만나서 조조 영화도 보고 그 다음 주에도 만나고 그 다음 주에도 만나고 하다가 지금 우찬이 낳고 살고 있잖아. 조심해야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꿈에 대해서 얘기했어요. 꿈에 대해서. 다 필요 없어. 꿈이잖아. 아, 뭐 이렇게 자기의 꿈을 얘기했는데 약간 그 꿈을 들을 때 나랑 되게 생각이 비슷하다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뭐 자기는 뭐 돈 벌어서 자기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막 나누고 쓰고 싶고 약간 뭐 그런 게 약간 나랑 생각이 비슷해. 나도 이렇게 막 돈 벌어서 이렇게 남들이랑 같이 막 나누고 이런 걸 좋아해서 남한테 쓰는 돈을 되게 좋아하거든요, 제가. 다 필요 없어. 돈이 없어요. 누구한테 쓸 건데 그 돈을. 세상이 너무 무섭다 보니까 저처럼 헌팅 막 하지 마시고 남자랑 어디 갈 거면 엄마 아빠한테 말은 못해도 주변 친구들한테 GPS라도 보내놓고. 근데 이건 여자 한정이 아니야. 남자도 조심해야 되는 세상에. 그러니까 남자분들도 여자친구 너무 예쁜데 나한테 되게 잘해주네. 의심할 만하지. 그렇게 예쁜 여자 너한테 왜 잘해주겠어. 그러니까 <laughs> 그럴 때도 GPS <laughs> 보내주고 안전한 만남을 만나시고 이제 그 안에서 열린 마음. 그러니까 뭔가 얼굴이 내 스타일이 아니다. 그럼 나머지는 다 괜찮다는 거잖아. 고! 우리 구독자님들이 나중에 만났던 남자분들 에피소드 해달라. 그래서 생각해봤는데 너무 재밌는 게 많은 거야. 나의 자양분이 됐잖아 지금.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막 그때는 막 오빠가 막 이러고 있겠죠? 어떤 사람 만났는데 멀쩡하게 생기고 되게 젠틀하고 괜찮은 거야. 그리고 음식점을 갔는데 그 사람이 저기요! 막 이러. <laughs> 아, 내 목소리가 그래서 내가 잘못 들었나? 잘못 들었나? 아니겠지. 이런 재앙이 나에게. 가만히 앉아서 이게 있었는데 진짜 목소리가 시종일관. 그래서 소희 씨는 뭘 좋아하세요? 막 저기요? 막 <laughs> 점점 얼굴이 썩어갔어. 내가 너무 심각해져. 만날 수 있을까? 근데 내가 이제 그 친구랑 두 번째 만났는데 이걸 내가 이제 견뎌내야 되잖아. 소희야 견디자! 하고 나갔는데 만나자마자 소희 씨! 막 <laughs> 저 여기 있어요! 막 이래. 만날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헤어졌는데 그 친구랑 이제 갔던 뭐 카페나 맛집 이런 것들을 지금 남편과 갑니다. 그러니까 항상 쌓아놔야 돼. 이 남자를 만난다는 접근도 괜찮고 연애하는 것도 괜찮지만 레퍼런스 쌓는다. 음식 레퍼런스, 카페 레퍼런스, 데이트 코스 레퍼런스 쌓아줘야지 나중에 우리가 깎을 친구들 진짜 막 그 보석 같은 광물에 이렇게 캐낼 수 있는 친구를 만났을 때 데리고 다니면서 이렇게 해줘야죠. 막 카페 데이트도 해주고 막 이것도 해주고 이것도 해주고 해야지 그 친구한테 잊지 못한 수지가 된다는 거. 현실은 나지. 어떤 사람 또 소개팅을 했는데 잘생겼었어. 키도 크고 목소리 합격. 더 이상 없겠지. 아니 회사도 멀쩡하고 목소리도 괜찮고 괜찮은데 그 친구가 인플루언서 병이 있었어. 인플루언서는 아니었는데 자꾸 막 카페에 가면 나 좀 찍어줘. <laughs> 나 막 앞에서. 근데 내가 찍사가 된 거야. 그런 취급은 또 처음 당해가지고 <laughs> 갔다 왔는데 아파트 엘리베이터 거울을 봤는데 내 얼굴이 이런 거야. 그리고 집에 와서 난 이러고 돼서 이제 씻고 나와서 연락하려고 핸드폰 봤는데 인스타그램에 걔가 막 이런 거 막 나 없이 막 이런 거 막 샵 OOTD 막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. 약간 그래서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더 만났는데 못 하겠더라고요. 저 사진을 제가 내 사진도 안 찍는데 내가 네 사진 찍겠냐고.
저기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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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우삼촌 사랑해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댓글도요. 사랑해요.